안녕하세요. 앤프랜즈 친구들. 저는 김윤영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에게 가정공과 활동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려고 나왔어요. 우리 친구들 택배로 이렇게 생긴 웨이크업 봉투 다 받으셨을까요? 혹시라도 받지 못한 친구들 있다면 부서 선생님께 꼭 이야기해 주세요. 여기 안에 봉투 보면 이렇게 생긴 카드가 있을 거예요. 바로 우리 가족 기도 제목이라는 카드인데요. 여기 윗면을 보면 우리 가족이 함께 찍은 예쁜 사진 두 개를 골라서 여기에다가 붙여주면 되고요. 밑에다가는 기도 제목을 적어주면 되는데요. 우리 엄마 아빠의 기도 제목, 우리 형제들의 기도 제목 따로따로 써줘도 되고 아니면 우리 가족 전체의 기도 제목을 한 번에 써도 괜찮아요. 이렇게 완성된 카드는 냉장고에 붙여줄 건데요. 어떻게 이게 냉장고에 붙냐고요? 뒷면에 자석이 붙어 있으니까 냉장고 잘 보이는 곳에다가 딱 붙여주면 돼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볼 때마다 가족을 위해 기도해주는 친구들이 되어보는 건 어떨까요? 네, 이어서 두 번째 활동, 말씀 가랜드 만들기를 할 건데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앤프랜즈 웰컴 봉투 안에 비닐이 담긴 종이가 있을 거예요. 여기 안에는 말씀 가랜다 종이 5장, 그 다음에 앤프랜즈 암송이 적힌 종이 1장, 그리고 긴 끈이 있을 거예요. 가랜드 종이 첫째 장을 보면 2022년 우리 교회 주제 말씀이 적혀져 있는데요. 이 말씀은 우리 친구들이 올해 꽉 붙잡아야 될 말씀이겠죠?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장은 우리 가정이 붙드는 말씀을 여기에다가 적어주면 돼요. 이 부분은 가족들끼리 상의해서 적어주면 되는데요. 혹시 말씀 찾기가 어려울 경우에는 같이 보내드린 앤프랜즈 암송 구절을 참고해서 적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는 서로에게 쓰는 편지라고 롤링페이퍼인데요. 이거는 서로 가족들끼리 편지를 쓰면서 가족들의 마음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네, 여기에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는 나의 모습이라는 주제로 자유롭게 그림을 그리면 되는데요. 이렇게 완성된 가랜다는 긴 줄에다가 가랜다 종이를 하나하나 붙이면 되는데요. 예쁘게 꾸민 이 줄을 방문에다가 딱 붙이면 돼요. 근데 혹시라도 친구들 다른 곳에다가 붙이고 싶으시면 다른 곳에다가 붙여도 돼요. 친구들, 우리 이제 같이 만들어 볼 건데요. 이거 만들 때 가위가 필요해요. 근데 가위는 혼자 사용하면 위험하기 때문에 부모님과 함께 사용하도록 해요. 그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침이다. 오늘 하루 깨워주셔서 주님 감사 주일이다. 교회에서 온종일 은혜 받네. 사랑해요 하나님, 기뻐해요 예수님, 감사해요 성령님.
짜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은 이렇게 완성했어요. 이쁘죠? 우리 앤프랜즈 친구들 생각하면서 적었는데 잘 보이나요? 우리 친구들도 이쁘게 완성된 말씀 가렌다 앞에서 이쁘게 사진을 찍어서 인증샷을 여기 밑에 있는 이메일 주소로 3월 2일 수요일까지 보내주세요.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럼 우리 앤프랜즈 친구들 안녕!
오늘도.